여긴 또 원주 자유시장이라는 곳인데 캠핑장 가서 요리 좀 안 해먹고 이렇게 시장에서 포장을 잔뜩 해서 점심, 저녁까지 다 해결하려고 합니다. 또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난 데가 또리 떡볶이? 여기 뭐 튀김범벅 떡볶이랑 김밥이 맛있다 그래서 저기 떡볶이 있네 여기. 순대국밥이랑 순대 포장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캠핑장으로 이제 가볼게요. 빨리 가지, 빨리 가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할로윈이라서 이런 거.
아, 여기.
척척척척 된다 이제. 어. Yes. 끝. 아니 어닝 할 거잖아 이렇게.
꼬다리 드실 분?
아, 오늘 한지월이님이 모자를 이렇게 거꾸로 쓰시니까 아주 일꾼 같았어.
나 오늘 잘했지?
어, 엄청 잘했어.
나 집 엄청 많이 날랐어.
진짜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잘하는데 이때까지 왜 그렇게 안 했나 싶어. 했던 것 같은데.
그래.
그치?
역대급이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맨날 날씨가 흐려가지고 이게. 우리 날씨 요정 어디 갔나?
내가 도와줄게.
아니야, 다 했어.
한지월이님 잘못하신 것 같아갖고.
다 했어, 다 했어요. 괜히 망치지 마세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괜히 맛본답시고 다 먹어버릴 것 같아가지고요. 안 봐도 비디오예요. 와, 이거 맛있겠지? 섞어?
좀 그래도 밑에.
그럼 이게 튀김이
왜 된 거 그게?
맛있어?
좀 데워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먹어봐. 이거.
응, 배우자.
한번 먹어봐.
배우자.
한번 먹어보라고 일단.
배우자고. 왜?
상대적일 수가 있으니까 그렇잖아.
이거 진짜 우리 맨날 밀키트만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진짜 조금 덜 자극적이고 훨씬. 김말이 먹어봐.
맛있어?
아, 김말이를 추가할 걸 그랬다.
안 뜨거워?
이제 다음 달부터는 실내에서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추워.
잠깐만, 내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아, 성격이 되게 이상하시다. 이렇게 먹기 좋게 뜯어주려고 그러는 거잖아. 성격이 되게 어디 피해 많이 보시면서 사신 분 같다. 되게 별로다.
이거 먹고 여기 구경 가보자.
응. 우와.
와, 유주방님 트림 엄청 크게 하신다.
여기 10시 반까지 해야 되네. 내가 한번 갔다 올게. 캄파슬로우의 샤워장인데 이렇게 드라이기도 있고, 아, 이렇게 약간 다 개별 화장실처럼 돼 있구나. 엄청 깨끗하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총 샤워 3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가 개수대인데, 아, 이 개수대 시설이 진짜 집에 있는 그런 싱크대처럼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이게 잘 돼 있어요. 아, 여기 보이는 게 이제 관리동이랑 여러 가지 굿즈 파는 곳, 그리고 책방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하나씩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지월이님.
어서 오세요.
느린 책방?
네.
가서 구경해보자.
네, 서점 구경할까요? 귀엽다. 할로윈 느낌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해놨어.
아, 거미 풍선 난 조금 좀 무서운 것 같아, 이거. 그지? 어때, 한주월이? 좋죠?
네. 책 빌려갈 거예요?
아니요. <laughs> 책은 빌려가지 않을 예정이고요. 여기 책방은 이제 책을 여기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대여 장부가 딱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사이트랑 이런 거 적고 본인의 자리에서 이제 좀 보고 갖다 놓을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있습니다. 우주 굿즈 여기 한번 가보자. 내누시야. 사우나 셔츠? 뭐 티셔츠 팔고 앞치마 팔고.
여기 사우나도 있어.
맞아. 여기 이거는 뭐지?
강아지 그릇인 것 같아.
아, 개밥그릇인가 이거? 오, 이거 되게 새롭다. 이거 너무 괜찮다. 그지? 이거 하나 살까?
아니. 근데 우리 삽 사자 그러지 않았어?
어? 이거 삽 아니야. 이거 밭 까는 그거잖아.
삽?
아, 삽도 있네?
응, 삽도 있어.
아, 별로 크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 우리가. 하나, 둘, 셋.
여기가 이제 매점이고. 뭐 홈런볼 하나 살까 그러면? 홈런볼 하나 사자. 여기다 보내자. 가자. 아이고 무거래. 아이고 무거래. 아이고 무거래. 바람 불고 춥노?
그러니까 춥지?
응. 신기하지? 장작을 추우니까 두 방을 샀어요. 우리도 장작 저렇게 한번 쌓아볼까?
이게 뭐 4개씩 하는 거지 누가 그렇게 많이씩 하는 거야? 그렇게 있는 거랑 망에 들어있는 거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그럼 뭐 어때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바람이 안 통하잖아.
바람이 왜 통해야 되는데?
말라야 되니까.
또 그런 생각을 못했네. 이래 어쩌지? 다시 할 순 없어. 근데 내가 쪼그려 앉았더니 허리가 너무 아프거든. 아, 이거 진짜 기분 나쁘다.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좀.
다시 하자.
아, 진짜 뭐야? 기분 되게 나쁘다 이거. 와, 진짜. 한조리님 다 하세요 이거. 예?
네, 제가 다 할게요.
진짜 무례하신 사람이시다.
이게 저기 앉아서 따뜻한 차 마시고 있어.
예.
저거 뭐야?
와, 진짜 실하다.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필살기.
어, 그렇지. 어, 됐어. 오.
이제 폭발적으로 끓겠다.
어, 바람이 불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잡아야지.
할말한.
아, 저 바라현미밥 뭐야? 바라현미밥을 갖고 왔노 왜? 순대국밥에 누가 바라현미밥 먹나? 아, 진짜 생각 외다. 이게 2인분이야? 역시 쌀쌀할 때는 이런 국밥이 최고지.
뜨거워?
아, 뜨끈뜨끈하다. 그 왜 맛집 줄 서가지고 먹는지 알겠네.
응. 고기랑 순대가 진짜 푸짐해.
그지?
어.
그리고 8,000원이잖아. 딴 데 가면 10,000원 넘거든, 순대국밥이.
엄청 싼 거야, 그러면? 싼데 어떻게 양을 이렇게 줘? 순대국밥에 나는 김 먹는 거 처음이야.
이거는 순대국 많이 먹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맛이야.
응. 진짜?
한번 이렇게 먹어봤거든? 되게 맛있는 거야.
응. 응. 어.
아, 이게 딱 소주 있으면 딱인데 오늘은 저희가 근데 캠핑 와서 술 한 잔 안 먹고 그냥 완전히 건강 웰빙 캠핑 하러 왔기 때문에 술은 입에 대지 않겠습니다.
응.
나 캠핑 와가지고 순대국밥 먹어보는 거 해보고 싶었어. 한 번도 순대국밥 먹어본 적 없거든?
응. 내가 잘 익겠지.
국밥만한 음식이 없다니까? 응.
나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
지금 이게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 그런 얘기를 해. 응?
두 그릇 먹었어, 지금.
음. 아, 이 의자가 불편하니까 이게 불멍하는데 이 배가 이게 접혀가지고 이게 사람 못 살겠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의자가 불편한 게 아니라 유지방님 배가 불편한 거지.
그러니까 불편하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아, 장작타는 소리 너무 좋다. 그지?
응. 설거지 4개 하자.
무슨 얘기?
눈싸움.
아, 나 눈싸움 잘 못해. 나 안구 건조증 있어서. 가위바위보 한 판으로 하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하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다.
3, 세 판.
아, 됐어. 한 판 했잖아. 남자는 뭐 아이가.
줘봐.
왜?
저 옆에 장작 좀 치워.
아니야, 더 이상 그만 좀 약하게 해.
왜?
너무 세게 세다.
왜?
이게 난로인 줄 알아? 저 봐, 저 불 붙었잖아.
내가 할게.
빨리 빨리 빨리.
그거 넣으면 돼.
어떡하노? 아, 진짜 말라 그런데. 아.
그지? 이거 넣으면 되지, 왜 그래.
저 봐, 저 이게 여기 붙으면 불 나온다고 말고.
알았어.
아, 뜨거. 살아도 되면 어떡해.
아, Taster's Choice. 햄치즈 모닝빵. 아니, 근데 어제 술을 안 마신 게 진짜 캠핑 다니면서 술을 안 마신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 술을 안 마시니까 아침에 컨디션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이거.
먹지 마 이제. 이 차에서 부채 좀 갖고 올게. 이거 햇빛이 너무 세서 안 되겠어.
이 모자 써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머리가 너무 심해. 괜찮겠어? 괜찮아? 여기 캠핑 괜찮은 것 같아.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다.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this so high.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ing to this pleasure.
자, 저희는 이제 조금 철수가 좀 늦긴 늦었는데 여기 공기도 너무 좋고 여기는 다음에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 데크 쪽 사이트나 아니면 저기 데크 7번이라고 진짜 막 private하고 좋아 보이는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예약이 좀 힘들 것 같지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여기 이제 마무리하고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